자, 여기는 is로 바꿔줘야 되겠고 actively가 아니라 ly를 빼줘야 돼요. 그 다음에 which가 아니라 where. 그 다음에 themselves가 아니라 them. 자, 여기에서는 infant가 them이야. 그들 주변의 세상에 영향을 끼칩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같은 대상인데 infant하고 them이랑 같은 대상인데 왜 themselves가 아니라 them을 써야 되느냐? 이거 구조는 보면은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구조야. 이 around them이. 영어에서 후치수식 들어갈 때는 언제나 생략되어 있는 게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야. 이거는. 그럼 문장 구조로 봐보면은 이 world가 그들 주변에 있는 세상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infant하고 보는 게 아니라 world하고 봐야 돼. 이게 다른 대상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니까 선행사가 이 주어로 봐야 되죠. 그러니까 이 them이랑 다른 거야. 이거는 아기들을 나타내는 거고. 이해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되게 헷갈릴 수 있어. 그래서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암기 좀 해라. 그 다음에 이거는 일형식이지. live 동사는. 그래서 이거는 일형식 완전이 되는 거야. 그래서 which는 뒤에가 불완전해야겠죠? 그래서 where를 쓰거나 아니면은 in which는 써도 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live 동사는 in과 많이 다니지. 원래 전치사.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얘가 비동사고 여기는 이렇게 요 that절이 이제 주격 보어죠. 그래서 이형식 동사가 들어가면서 여기는 주격 보어가 얘가 contributor, 기여자. 그러면 얘는 이렇게 꾸며주는 명사 수식 형용사가 되는 거지. 자, 이 문장 구조는 만연해 있는 견해. 얘가 주어죠? 단수지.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발달 과학자들 사이에서의 만연해 있는 견해는, 지배적 견해는 단수니까 is. 그죠? 여기까지.